안녕하세요. 하이 애니멀스토리 하이쌤이에요. 오늘은 하이쌤이 귀여운 거북이 친구를 데리고 왔어요. 아, 거북이 친구 지금 물속에 있죠? 오, 이렇게 물속에 있는 거 보니까 하이쌤도 너무너무 수영하고 싶다. 귀여워요. 자, 우리 오늘 귀여운 거북 친구 하이쌤이랑 또 재밌게 관찰해봐요. 반수생 거북이어서 이렇게 잠깐 꺼내도 돼요. 오, 힘이 너무 세! 떨어뜨릴 것 같아. 안녕, 친구들. 나는 리버쿠터라는 거북이야. 어우, 막 지금 밟는 친구, 오, 힘이 너무 세다. 하이쌤이 놓칠 것 같아요. 오, 육지에서도 살고 물에서도 사는 친구인데요. 얼굴이 얼룩얼룩 예쁜 무늬가 아주 아주 촘촘하게 있어요. 야, 이렇게 생겼구나. 하이쌤이 여기는 리버쿠터 친구를 데리고 왔고, 여기는 핑크밸리라는 아주 작은, 지금 이 친구는 애기예요, 애기. 지금 한두 달 정도 됐고요. 이 친구는 태어난 지 6개월 정도 된 친구예요. 오? 친구들, 여기 모습을 보세요. 얼굴이 고개를 안으로 쏙 넣은 게 아니라 옆으로 이렇게 돌려요. 핑크밸리 친구는 이렇게 옆으로 쏙. 이번에는 하이쌤이 우리 귀여운 리버쿠터 거북이한테 먹이를 한번 줘볼게요. 거북 친구는요, 그리고 이빨이 없어요. 우리 친구들 같은 이빨이 없고 대신에 날카로운 부리, 턱 밑에 있는 부리로 씹어서 먹는데, 하이쌤이 이렇게 리버쿠터 친구한테 먹이를 한번 줘볼게요. 마른 새우 있죠? 마른 새우를 얼마나 잘 먹는지, 이빨이 없는데 얼마나 잘 먹는지 한번 줘볼게요. 어우, 새우 냄새. 자, 잘 먹을까요? 냄새 나나? 먹이 따라온다. 먹이 따라와요, 친구들. 아, 입을 내면, 어머, 어머, 점프해. 우와, 너무 잘 먹는다. 자, 여기 있어, 먹이. 냄새가 킁킁킁킁킁킁킁. 너무 잘 먹어. 잘 먹어. 귀여워. 어머, 핀셋까지 물었어요, 친구들. <laughs> 아이고. 아. 와, 너무 잘 먹는다. 이것도 먹으려. 이빨이 없는데 엄청 잘 씹어 먹는다.
하이쌤이 새우를 줬었는데 이번에는 장구벌레를 한번 줘볼게요. 자, 장구벌레도 잘 먹는지. 오, 여기 우리 리버쿠터 친구는 너무 잘 먹는 것 같아. 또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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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우와, 역시나 잘 먹네요. 자, 이 귀여운 친구는 핑크밸리 사이드넥이라는 거북인데요. 우리 이 아기 거북이한테도 하이쌤이 먹이를 한번 줘볼게요. 우리 이 친구한테는 사료를 줄 거예요. 오, 사료를 얼마나 잘 먹나 보자. 오, 친구들 가고 있어요. 본 것 같아요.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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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떤 걸 먹을까? 어떤 걸 먹을까? 자, 아이고! <laughs> 하나 먹었어요. 오, 안경을 쓴 것 같이 생겼어요. 선글라스, 노란 선글라스. 우와, 한 번에 <gasps> 두세 알을 먹었어. 친구들, 그리고 우리는 숨을 어떻게 쉬어요? 콧구멍으로 쉬죠. 하이쌤이랑 친구들 다 콧구멍으로 쉬어요. 그런데 우리 거북 친구들도 콧구멍으로 숨을 쉬어요. 우리 친구들은 물속에서 숨 쉴 수 있어요? 어렵죠? 그런데 거북 친구는 지금 코 내밀었어요. 콧구멍이 지금 두 개가 보이는데 이렇게 콧구멍으로 숨을 쉰 다음에 물속에 들어가서 허파로 숨을 쉬어요. 그런데 이렇게 얼굴이 다 나오지 않아도 이렇게 콧구멍만 바깥에 나와도 숨을 쉴 수 있어요. 친구들, 수영장에서 수영해봤죠? 수영할 때 이렇게 물을 이렇게 하고 하면은 물새가 다 빠져나가서 수영을 잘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다 막고 물갈퀴처럼 이렇게 막아야지 쭉쭉쭉쭉 나가는 것처럼, 하이쌤이 전에 개구리 보여줬었죠. 개구리도 다리가 물속에서 헤엄을 잘 치도록 갈퀴가 있어요. 근데 거북이 친구도, 물에 사는 거북이 친구도 이렇게 보니까 물갈퀴가 있어가지고 헤엄을 아주 잘 칠 수 있는 거예요. 친구들, 하이쌤이 지금 한 5년, 6년째 키우고 있는 육지거북 친구도 데리고 왔는데요. 자, 하이쌤이 왜 가지고 왔냐면, 이렇게 보면요, 물에 사는 거북이하고 이렇게 육지, 땅에서 사는 거북이 발이 다르게 생겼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한테 보여주려고 우리 육지거북 친구를 데리고 왔는데, 이렇게 한번 보세요, 친구들. 육지거북은 땅에서 잘 다녀야 되기 때문에 물에서 헤엄치는 거북이랑 달리 이렇게 다리가 두툼하고, 오, 뭐가 있어요? 발톱이 있죠. 그래서 잘 걸어 다닐 수 있도록 이렇게 다리가 이렇게 생겼어요. 그런데 우리 아까 친구들 리버쿠터처럼 이렇게 물에 사는 거북이는요, 헤엄을 잘 치도록 이렇게 물갈퀴가 있어요. 헤엄을 잘 치도록. 그래서 이런 물에 사는 거북, 또 땅에 사는 거북이 다리가 다르게 생겼어요. 자, 이렇게 오늘 너무 귀여운 거북이 친구 만나봤는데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는 하이쌤이 육지거북 친구 더 많이 보여줄게요. 자, 그럼 하이쌤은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